온라인에서 시작된 한 게임이 전 세계 청소년들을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이름하여 블루 웨일 챌린지. 믿기 힘들겠지만 실제로 사람들의 목숨을 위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러시아에서 시작된 이 게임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챌린지였습니다. 게임은 오십 일간 진행되는 미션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초기 단계는 단순한 지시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점점 심리적 압박과 자해 행동을 요구하는 위험한 미션으로 이어졌습니다. 데이 일 자기소개 영상 제출, 데이 십 심리적 압박 시작, 데이 오십 최종 극단적 행동 요구. 게임 참가자는 관리자의 지시에 따라 자해를 시작하고 점점 심각한 행동을 강요받았습니다. 일부 참가자는 낮잠을 자지 않고 밤새 미션을 수행해야 했고 다른 미션에서는 높은 곳에서 사진을 찍거나 극단적 행동을 시도하도록 요구받았습니다. 안타깝게도 몇몇 청소년은 실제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부모와 친구들은 처음에는 알지 못했고 피해 청소년들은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웠습니다. 에스엔에스와 메신저 앱이 범죄 도구가 된 셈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사회적 충격이 컸습니다. 경찰과 정부기관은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통한 청소년 보호 강화 관련 법규를 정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청소년의 심리적 취약성과 온라인 환경의 위험성을 강조했습니다. 부모와 교육기관의 관심과 소통이 없으면 누구든 쉽게 이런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블루 웨일 챌린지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 사람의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부모, 친구, 사회가 청소년을 감시하고 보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온라인에서의 작은 선택과 행동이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에스엔에스를 안전하게 사용하고 이상한 게임이나 메시지에는 절대 참여하지 마세요. 작은 관심과 소통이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